네, 오늘은 버터플라이 왈츠 피아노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자, 오늘 88로 메트로놈을 맞춰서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는 도레, 미, 파, 솔, 라. 3번 손가락으로 시작할 거고요. C가 나오면 무조건 플랫으로 연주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라, 시, 도, 둘, 파, 미, 파, 둘, 도, 레, 시, 라, 시, 도, 파, 미, 파, 라, 레, 미, 둘. 3번 있겠죠? 라, 시, 도, 오, 도, 도, 라, 시, 라, 시, 도. 자, 라, 시, 도 1번이에요. 도, 파, 미, 파, 도, 도, 둘, 셋, 넷, 둘, 미, 솔, 미, 파, 미, 솔, 미, 파, 미, 도, 솔, 라, 솔, 파, 라, 솔, 둘, 셋, 하나, 둘, 파, 미, 파. 자, 3번으로 파 치세요. 둘, 셋, 레, 시, 솔, 파, 미, 파, 솔, 도, 파, 미, 파, 솔, 라, 라, 솔, 파, 솔, 둘, 셋, 둘, 파, 둘, 셋, 레, 시, 솔, 파, 미, 파, 솔, 도, 도, 파, 미, 파, 솔, 라, 도, 도, 솔, 하나, 둘, 셋, 솔, 솔, 라, 시, 시, 라, 솔, 파. 이렇게 연주를 오른손 연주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 여기 이제 손가락 번호가 나와 있어요. 웬만하면 이 손가락 번호와 맞춰서 연습을 하시고, 너무 손가락 번호가 나한테는 너무 어렵다 이런 경우는 손에 맞게 변경을 하셔도 무방합니다.